미국 어느 주택의 화창한 어느 봄날, 김백수 씨는 마당에서 커피 한 잔을 즐기며 힐링 타임을 가지고 있었다. 바쁜 삶 속에서 주말에만 누릴 수 있는 이 소소한 행복이 바로 김백수 씨 삶의 원동력이라 할 수 있겠다. 그러던 중 적막을 깨는 소리가 들려왔다. 이웃집 담 너머로 누군가가 자꾸 살려달라며 소리쳤다. 사실 이웃집 사람은 이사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이사 온 날 자신은 혼자 산다며 인사차 얼굴 한번 본 거 말곤 딱히 상호 간의 교류가 없었다. 아무튼 옆집에서 뭔 일이 생긴 게 틀림없었다. 이웃집 사람은 혼자 사는데 대낮부터 어떤 여성이 계속 살려달라는 목소리와 함께 개 짖는 소리도 나고 있었으니 말이다. 섣불리 김백수 씨가 가서 도왔다간 같이 곤경에 휘말릴 수도 있으니 그는 재빨리 경찰에 신고했다. 잠시 후 경찰이 이웃집에 도착했고 이웃집 남자를 불렀다. 이웃집 남자는 차고에서 차를 정비하고 있었는지 온몸에 기름때가 묻어 있었다. 경찰은 이 집에서 어떤 여성이 살려달란 소리가 나서 신고를 받고 출동했다며 어찌된 일인지 해명을 하라고 했다. 그러자 이웃집 남자는 너털웃음을 지으며 잠시만 기다려달라고 했다. 그리고 잠시 뒤 이웃집 남자는 앵무새 한 마리를 데리고 나왔다. 앵무새는 살려달라는 소리와 개 짖는 소리를 번갈아 내며 자신의 재능을 경찰 앞에서 뽐냈다. 그제서야 경찰은 사건의 전말이 앵무새였다는 사실을 깨닫고는 큰일이 아니어서 다행이라며 경찰서로 돌아갔다. 그리고 그날 저녁 이웃집 남성은 살해 혐의로 경찰에 체포됐다. 이웃집 남자는 분명 혼자 산다고 했는데 앵무새는 여자 목소리를 흉내냈다. 김백수 씨는 그 점이 너무 수상해서 이웃집 남자가 집을 비운 사이 그 집 차고에 몰래 들어갔고 그곳에 있던 커다란 여행용 가방을 발견했다. 그리고 그는 그 가방을 열었는데 그 가방엔 죽은 여성의 시신이 있었다. 앵무새가 흉내낸 목소리는 이 여성이 살려달라던 목소리였던 것이다.